안녕하세요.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입니다. 영양성분 계산기, 네, 만들었죠? 네. 그래서 뭐 거기에 대한 어떤 개괄적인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개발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개괄적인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근데 개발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일단은 음, 프로그래밍에서 네, Nutrition Calculator A 버전, B 버전 있는데요. 어, A 버전, B 버전을 나눈 이유는 어, 써보니까 A 버전, B 버전이 좀 장단점이 있어요. 왜냐하면 사실은 A, B 버전이 더 나중에 만든 거긴 한데요. B 버전으로 이제 개발을 하려다 보니까 B 버전에 장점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장단점이 둘 다 있어서 이제 A, B로 나누게 됐고요. 일단 A 버전 한번 먼저 볼게요. 그래서 이제 제품 이름 알 수, 어, 잠시요. 알, 알 수 없는 제품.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. 그냥 아무렇게나 입력할게요. 음, 팔 점 팔, 점 오. 네, 이렇게 일단, 네, 그, 뭐, 임의로 계산을 해서, 임의로 넣어서 계산을 하면, 네, 이렇게 뜨죠. 네, 이렇게 뜨는 거는 맞는데, 그 다음에, 네, 종료를 하려면 이거 다 꺼지고요. 취소를 누르면 이걸 다시 해서 계산을 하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뭐 그런 구조입니다. 그래서 확인 누르면 다 없어져요. 그리고 B번 한번 볼까요? B번도 알, 알 수 없는 제품. 네, 그래서 아무렇게나 넣겠습니다. 음, 음.
네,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 네, 알 수 없는 제품이 이렇게 나오는데요. 이거의 장점은 이거를 딱 드래그를 해서 이거를 컨트롤 C를 해서 메모장 같은데 이렇게 넣을 수 있다는 뜻이, 넣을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. 근데 A번 같은 경우 아까 보여드렸던 제품 그렇게 못하거든요. 네. 그리고 이거의 단점은 아까 네, 제품의 이름을 입력하고 아무렇게나 넣을게요. 네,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이거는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되돌려 가지고 이거를 네, 이제 수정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이거 이거는 이제 이거는 제품을 일단 제품을 계산해서 나온 거를 딱 이제 취소를 누르면 이제 되돌아가서 이제 수정을 할 수가 있는데, 이거는 이제 긁어 이제 그 결과를 긁어서 이제 메모장에 저장할 수 있는 대신에 이거를 백 다시 백을 해가지고 이거를 뭐 긁어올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아니란 말이에요. 네, 그래서 그런 데에 대해서 좀 장단점이 있는 뭐 그런 프로그램이라서 A번, B번은 이제 뭐가 편한지는 사업장의 상황에 따라서 다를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사업장에서는 A가 더 맞을 거고요. 어떤 사업장에서는 B가 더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두 가지 버전을 만들었고, 뭐 이제 사용하기는 쉬워요. 예. 그냥 제품 이름 넣고 아무렇게나 넣고, 예. 그리고 이제 칼로리 이런 거 다 사실 문자는 안 되고요. 숫자로 넣어야 되겠죠, 당연히. 그래서 이거를 어, 다 넣으면 이제 법령에 맞게 계산을 해서 보여주는 프로그램인데, 네. 사용법은 쉬운데 이거 이게 조금 네, A번과 B번의 장단점이 있어서 예, 좀 이거는 소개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찍게 되었습니다. 네, 그러면 네, 지금까지 디지털 창작자 조아하자였고요. 어, 이거 어, A번, B번 다 공개가 돼 있습니다.
그래서 어, 사이트를 새로 구축을 했어요, 아예. 네, 그래서 지금 이 워드프레스 사이트인데요. 어, 워드프레스에 여기 상점에 오시면, 상점에 아마 이, 이 페이지 쪽에 오시면 식품 영양성분 계산기, 네, 있습니다. 일 번 버전은 베타고요. 이 번 버전, 네, 이거 아, 아무것도 없는 거랑 B번 들어있는 거랑, 이게 이 번, 이 번 아무것도 없는 게 A 버전이고요. 이, 이랑 B가 섞여 있는 게 B 버전입니다. 네, 그래서 뭐 이거 이제 상황에 맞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어, 소스 코드도 여기 안에 이제 그 다 포함되어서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근데 사실 뭐 소스 코드 볼 정도면 뭐 exe 파일 과, 만드는 과정 정도는 충분히 뭐 가능하리라고 보여져서 뭐 라이브러리 파일이나 뭐 환경 변수 파일 같은 거는 다 뺐어요. 왜냐하면 이제 워드프레스에 이제 파일을 올릴 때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좀, 네, 더 파일이 많이 들어가면 또 워드프레스 계정에 좀 이제 트래픽에 좀 부하가 걸릴 수 있어서, 네, 일단 최소한의 파일 넣으려고 실행 파일이랑 이제 소스 코드만 넣어놨습니다. 네, 그래서 뭐 누구나 이거 보고 이제 장바구니 넣어서 이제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 이, 이거 빵원이에요, 빵원. 네, 빵원짜리. 예, 이거 결제 진행하면, 네, 뭐, 뭐 개인정보 바-, 별로 요구하지도 않습니다. 뭐 이름, 성, 이메일 주소만 넣으면 이제 다운 받을 수 있게 해놨어요. 네, 그래서 네, 여러분들 다 다운 받으시면 됩니다. 네, 뭐 이런 다른 것들도 공개된 거 많아요. 네, 그래서 뭐 재밌는 프로젝트들 꽤 있는데, 네, 뭐 사실 실용적인 거는 사실, 예, 별로 없습니다. <laughs> 사실 이거 식품 영양성분 계산기 말고 실용적인 건 뭐 식품위생법 텍스트 크롤링 소스코드 이거 말고는 실용적인 건 별로 없고요. 네, 그래도 이제 좀 잘 활용하면, 네, 이 사이트도 좀 좋은, 네, 이제 도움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네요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디지털 창작자 조아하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